안녕하세요. 여기 멋진 텀블러들이 있습니다. 특히 무늬가 너무 아름답죠? 이 무늬들은 같은 모양의 도형 조각들이 규칙적으로 배열이 돼서 만들어졌습니다. 오늘 친구들과 이런 패턴을 알아보고 나만의 텀블러를 디자인해 볼까요? 만들기 체험에 앞서 관련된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공부할 내용은 tessellation입니다. Tessellation이란 한 가지 이상의 도형을 이용해 틈이나 포개짐 없이 평면이나 공간을 완전하게 덮는 거예요. 우리말로는 쪽매 맞춤이라 불러요. 여기에는 두 가지 수학적 원리가 있는데, 첫 번째 원리는 꼭지점에 모이는 도형들의 내각의 합이 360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다각형 중 한 가지 모양으로 tessellation을 만들 경우 정삼각형, 정사각형, 정육각형만 가능합니다. 그 이유를 간단히 확인해 볼게요. 정삼각형은 6개가 모여 360도를 만들 수 있답니다. 정사각형도 4개가 모이면 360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정오각형은 3개가 모이면 360도보다 작고 4개가 모이면 360도보다 커서 안 되겠지요? 정육각형은 3개가 모여 360도를 만들 수 있어요. 정칠각형부터는 360도를 만들 수 없답니다. 두 번째 수학적 원리는 도형을 이동시키는 것입니다. 밀기, 뒤집기, 돌리기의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도형의 이동 방법을 확인해 보세요. 정삼각형, 정사각형, 정육각형을 이용을 하면 화면과 같이 평면을 완전히 채울 수 있답니다. 오늘 체험 준비물 확인해 보겠습니다. 준비물 준비 다 됐나요? 그럼 나만의 텀블러를 만들어 봅시다.
멋진 텀블러 모두 완성하셨나요? 친구들이 새로운 패턴의 테셀레이션을 디자인을 하고 속지만 바꾸면 새로운 느낌의 텀블러를 매일매일 사용할 수 있답니다. 여러분 꼭 도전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반갑습니다. 저는 수학을 좋아하는 과학해설사 권순용입니다. 텀블러 잘 만들어 봤나요? 저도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텀블러에 있는 이 무늬처럼 규칙적인 패턴을 반복해 어떤 모양을 만드는 것을 tessellation이라고 합니다. 앞에 보이는 것은 제가 미리 준비한 정사면체 두 개를 연결한 직사각형인데요. 이렇게 조각을 떼어 이어 붙이게 되면 톱니바퀴 모양의 원이 되겠죠. 커튼이나 벽지, 바닥 타일처럼 우리 주변에도 이런 tessellation을 이용해 만들어진 것들이 아주 많답니다. 여기 충남 수학체험센터에는 tessellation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이곳에 오셔서 여러분들만의 작품을 만드는 건 어떠신가요? 생활 속에서도 많은 영향을 주는 수학. 모든 것들을 수학의 눈으로 보는 멋진 사람이 되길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안녕.